나 축구 어디 갔어, 건우야?
야마구치라고요. 네. 후쿠오카에서 경기로
아,
상대팀이 긴장된다고 해서 형들이 긴장되지.
형들이 많으니까 쫄리는데.
<laughs> 보여줘, 영공 6관왕 클래스.
저는 한 게 없으니까 이게.
아, 뭐 한 게 없어.
제가 막 그 눈에 띄는 스타일 아니니까.
그래서 시우는 일단 1쿼터 먼저 들어갔다 2쿼터에는 잠깐 쉴 거야.
아, 진짜요?
어.
3쿼터예요?
총 4쿼터.
예?
25분씩 4쿼터 할 거야. 어.
아, 25분씩 4쿼터.
이게 이제 아마추어 룰이야. 어? 조기축구 룰이라고. 몸은 괜찮지? 아픈 데 없지?
네, 아픈 데는 없는데 네, 열심히 해야죠 오늘도.
오늘 좀 느낌이 어때? 대학 선수들끼리 뭉쳤는데.
살짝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잘하는 선수들 왔으니까.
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좋아 좋아.
네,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재혁이 근황이 어떻게 돼 요즘?
저 그냥 이제 프로팀 계속 찾아보고 그러고 있습니다. 운동하고 계속 팀에서 운동하고 개인적으로도 해가지고 하루에 한 두 탕씩 했어요. 오랜만에 같이 볼 차는 친구들도 있고 처음 본 친구들도 있는데 그냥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안 다치게 그냥 재밌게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.
아, 올해 2관왕?
3관왕이요.
아, 뭐뭐였지?
유리그 1, 그다음에 추계, 왕조왕조.
오늘 이제 대학 애들끼리 또 뭉쳤는데 어때 기분이?
네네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저 형찬이나 저 재혁이랑 또 진짜 오랜만에 뛰는 거여가지고 조금 재밌고 좀 설레는 것 같습니다.
아, 우리 제이리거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?
네, 요즘 저희는 11월에 시즌이 끝나서 오랜만에 한국 들어와서 휴가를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뭐 어떤 친구는 10년 만에 같이 경기 뛰는 친구도 있고 4년 만에 뛰는 친구도 있어서 좀 많이 설렙니다.
아, 오늘 어떻게 합류하게 됐어요?
또 형우가 아파가지고 재혁이 소개받고 또 용병으로 왔거든요. 오늘 그냥 열심히 하러 왔습니다.
아, 좋아 좋아. 그래도 많이 뛰는 스타일이니까 기본적으로.
네, 많이 뛰어야죠.
오케이, 보여줘 오늘.
알겠습니다.
이렇게 대학 애들 다 모아서 하는 건데 기분이 좀 어때?
아, 진짜 색다를 것 같아요. 항상 동국대학교에서만 친구들이랑 운동하다가 동료들이랑 또 다른 팀 적으로 만났던 친구들이 또 오늘 같이 하니까 좀 기분이 새롭습니다.
완전히 연습 경기까지 다 끝나가지고 1, 2월 달 대회 준비하는 거 저희는 서포트를 하고 있습니다.
뭐 팀에서 사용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조금 사용하면서 뭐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한테 그냥 카톡방에 저 있잖아요. 그렇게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결국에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은 PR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PR 활동하는 것들을 많이 도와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좀 한번 같이 편하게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만약에 부딪히고 그러면은 서로 손 잡아주고 죄송하다 하고 그대로 플레이하겠습니다. 네, 인사.
잘 부탁드립니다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불안하면 그냥 꽂아.
배터리.
왼발.
어?
네, 그러니까요. 아니, 근데 유효 슈팅이 오늘 없었거든요, 한 번도. 근데 1실점을 했네.
막아야지 뭐해. 막아야 되는 거야.
깜짝 놀랐잖아.
자기야.
미안.
이래서 우리가 맨날 8강 갔던 거야.
그렇지.
정신 차려야지.
근데 너 연대 갔잖아.
보여줘, 이제 좀 득점해야지. 아까 저거 뭐야, 고질적인 문제 아니야.
밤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.
아, 그래? 어때? 뛰어보니까.
시우 형 라이트에서 운동하는 진짜 하고.
너 잘해 형들 다. 너무 잘해.
근데 어때? 상대팀 뛰어보니까 그래도?
잘해요.
아, 진짜?
아, 진짜 잘해요.
생각보다 잘해. 아, 근데 12대 10으로 뛰어가지고 우리가.
오, 지훈이 해트트릭? 어때 찬혁아, 같이 뛰어보니까?
좋은 것 같은데 잘 이게 미드필더 여기 왼쪽 미드필더 바지 흰색.
쟤 영공이야.
그러니까 고등학교.
찬혁이 친형은 어때 같이 뛰어보니까?
힘들어가지고 정신이 없네요.
<laughs> 빨리 호흡 터트려 너네. 바깥에서 봤는데 어땠어 경기?
네?
이번에 좀 비등비등하게 돌아왔거든?
재혁이 형이 수비 똑바로 안 하는 것 같아.
형찬이 어때 경기 뛰어보니까?
공이 안 와요. 너무 애들이 잘해가지고.
조금 슬슬 비슷해지지 않아 그래도 뭔가?
살짝 그러니까요.
위험하지?
네, 좀 한 두세 번 위험한 것 같아요. 두 번째는. 세 번째는 좀 더 위험할 것 같아요.
형찬이가 있어 든든해. <laughs>
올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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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4골 넣었어요 지금 4골.
황의조가 찍으면 빨리 찍어내잖아. 안돼.
상대 출신.
아, 너한테?
제 4골 넣었어요 지금 4골.
황의조가 찍으면 빨리 찍어내잖아. 안돼.
상대 출신.
아, 너한테?
나 우리한테?
일로 와, 일로 와.
방에서
모자이크 봐봐.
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기대할게요.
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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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
연세대 아니 선문대였나?
네, 저 선문대.
우와, 우와. 쟤는 내 골 넣었는데 오늘 어땠어? 소감 한마디.
아, 리그 때 안 오지. 그러니까. 너무 잘하는 대학 선수들이 잘 뺏어주고 패스도 잘 줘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.
형이랑 오랜만에 뛰었는데 역시 안 맞더라고요.
아, 같이 뛰는 건 또 오랜만이야?
네.
그만 싸워.
아, 크로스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형 오른발 연습이나 해.
크로스가 무슨 네 개가 다 상대방한테
야, 그거 꼴다. 야, 그거 내가 오른발로 해도 넣겠다.
같이 골 차서 너무 재밌었고 다 잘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뭐 상대도 같이 재밌게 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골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또 먹어가지고 좀 아쉽고요. 근데 마지막에 실수 안 하려고 했는데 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
그래.
오랜만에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볼 찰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또 몸도 지금 이렇게 비시즌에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맨날 리그에서 이제 상대팀으로 만났던 애들이랑 재밌게 한 팀으로 하니까 좀 색다르고 재밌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
상대팀 일단 굉장히 엄청 생각보다 잘 하시는데 또 우리 개인 기량 좋은 선수들이랑 같이 또 하니까 재밌게 그래도 행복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다음에 또 올 거지?
아, 당연히 시간 되면 바로 오겠습니다.
오케이.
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생각 외로 다 볼도 잘 차시고 다 그러셔가지고 좋았어요. <laughs> 잘하시더라고요.
오케이. 오늘 경기 어땠어? 생각해보니까.
재밌었어요. 되게. 고등학교 뛰는 거랑 좀 다르니까 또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했고 그냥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되게 형들이랑 하니까.
상대팀은 어땠어?
아, 상대도 되게 잘해. 너무 잘해.
아, 진짜?
네. 확실히 잘하니까. 확실히 좀 짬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다 짬이 있으시니까 재밌었습니다.
다음에 또 합시다.
네.
고생했다.
네, 좋습니다.